옛날 옛적 조선시대의 한적한 마을. 경성에서 멀리 떨어진 이곳은 험준한 산맥으로 둘러싸여 있고 맑은 강물이 마을을 휘감아 흐르는 아름다운 곳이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풍경 속에는 엄격한 신분제도와 낡은 관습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 마을 언덕 위에 자리한 박씨 가문의 저택은 쇠락해가는 양반 가문의 권위를 상징하는 듯했다. 혜원, 박씨 가문의 외동딸은 눈처럼 흰 피부와 붉은 입술, 슬픈 눈망울을 가진 아름다운 여인이었다. 그녀는 엄격한 규율 속에서 자랐지만 마음속에는 자유와 사랑을 갈망하는 뜨거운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율, 박씨 가문의 충직한 하인이었다. 어려서 부모를 잃고 박씨 가문에 거두어진 그는 훤칠한 키에 다부진 체격, 그리고 굳은 의지를 담은 눈빛을 지닌 청년이었다. 그는 말수가 적고 과묵했지만 혜원을 향한 깊고 변치 않는 사랑을 품고 있었다. 어느 봄날, 혜원은 답답한 규방을 벗어나 뒷산 숲길을 거닐고 있었다. 그녀는 지저귀는 새소리와 살랑이는 바람결에 몸을 맡긴 채 억눌린 감정을 달래고 있었다. 그때 어디선가 맑고 청아한 피리 소리가 들려왔다. 소리를 따라 발걸음을 옮긴 혜원은 숲속 공터에서 피리를 불고 있는 율을 발견했다. 율의 피리 소리는 혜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율의 연주에 넋을 잃고 서 있다가 인기척에 놀란 율과 눈이 마주쳤다. 율은 당황하여 자리에서 일어섰다. 송구합니다, 소저. 놀라게 해드렸다면 용서하십시오. 아니에요. 피리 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저도 모르게 발길이 이끌렸어요. 혜원의 칭찬에 율은 수줍게 웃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숲속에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혜원은 율에게 자신의 답답한 심정을 털어놓았고 율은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었다. 그날 이후 혜원과 율은 남몰래 만남을 이어갔다. 그들은 강가에서, 숲속에서, 때로는 달빛 아래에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 율은 혜원을 위해 피리를 불었고 혜원은 율에게 시를 읊어주었다. 두 사람의 사랑은 점점 깊어져 갔지만 신분의 벽은 높고도 험했다. 어느 날 밤, 두 사람은 여느 때처럼 강가에서 만났다. 율은 조심스럽게 품에서 옥피리 하나를 꺼내 혜원에게 건넸다. 소저, 이것은 제가 직접 만든 것입니다. 소저를 생각하며 밤낮으로 만들었습니다. 부디 받아주십시오. 혜원은 율의 진심이 담긴 선물에 감동했다. 그녀는 옥피리를 소중하게 받아들고 율의 뺨에 살며시 입을 맞추었다. 고마워요, 율. 제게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한 선물이에요. 그 순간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한 뜨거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격정적인 입맞춤을 나누었다. 달빛 아래 두 사람의 그림자는 하나가 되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못했다. 혜원의 어머니, 박씨 부인은 딸의 행동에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은밀히 사람을 시켜 혜원을 감시하게 했다.
결국 혜원과 율의 밀회는 발각되고 말았다. 박씨 부인은 격노했다. 그녀는 자신의 딸이 천한 하인과 정을 통했다는 사실에 치를 떨었다. 감히 네가 천한 것과 어울리다니. 우리 가문이 수치다. 박씨 부인은 혜원을 방에 가두고 율을 불러 모진 매질을 가했다. 네 이놈, 다시는 우리 혜원이 앞에 나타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내 목숨을 부지하지 못할 것이다. 율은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채 혜원을 향한 절절한 마음을 애써 감추어야 했다. 한편 박씨 부인은 혜원을 다른 양반 가문에 시집보낼 계획을 세웠다. 그녀는 딸의 행복보다는 가문의 명예와 이익을 우선시했다. 혜원은 어머니의 결정에 절망했다. 그녀는 율을 잊을 수 없었고 다른 사람과의 혼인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어머니, 제발 저를 놓아주세요. 저는 율이 아니면 누구와도 혼인할 수 없어요. 어리석은 소리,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나 하는 것이냐? 천한 것과의 사랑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 너는 양반 가문의 딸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가 있는 것이다. 혜원은 눈물로 호소했지만 박씨 부인은 냉정했다. 그녀는 딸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더욱 강경하게 나섰다. 율은 혜원을 볼 수 없다는 사실에 깊은 절망에 빠졌다. 그는 매일 밤 혜원의 방 창밖을 서성이며 그녀를 그리워했다. 그러던 어느 날, 율은 자신의 충직한 벗 재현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재현은 율의 딱한 사정을 듣고 그를 돕기로 결심했다. 그는 율에게 몰래 혜원의 편지를 전해주고 두 사람이 만날 수 있도록 도왔다. 율, 너무 걱정하지 말게. 내가 자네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네. 재현의 도움으로 율과 혜원은 짧은 만남을 이어갈 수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만남은 항상 불안하고 위태로웠다. 어느 날 밤, 율과 혜원은 재현의 도움으로 뒷산 숲속에서 만났다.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혜원 아씨, 저는 아씨를 잊을 수 없습니다. 차라리 이대로 아씨와 함께 죽고 싶습니다. 율, 나도 마찬가지예요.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어요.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며 격정적인 밤을 보냈다. 숲속 깊은 곳, 달빛만이 그들의 사랑을 비추었다. 그들은 옷을 벗고 서로의 몸을 탐닉하며 티브라한 욕망과 슬픔을 동시에 느꼈다. 하지만 그들의 밀회는 오래가지 못했다. 박씨 부인이 보낸 하인들이 숲속을 샅샅이 뒤졌고 결국 두 사람은 발각되고 말았다. 박씨 부인은 분노하여 율을 감옥에 가두고 혜원을 다른 방에 가두었다. 그리고는 서둘러 혼사를 진행했다. 혜원의 신랑감은 인근 지역의 부유한 상인의 아들이었다. 혜원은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냈다. 그녀는 밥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못했다. 율을 향한 그리움과 절망은 그녀를 점점 더 쇠약하게 만들었다. 혼례 전날 밤, 혜원은 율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다. 사랑하는 율, 당신을 잊지 못할 거예요. 다음 생에는 꼭 다시 만나 신분의 굴레 없이 마음껏 사랑해요.
혜원은 율에게 받은 옥피리를 손에 꼭 쥐고 눈물을 흘렸다. 다음날 아침, 혼례 준비가 한창이었다. 하지만 혜원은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하녀들이 문을 두드리고 소리쳐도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힌 박씨 부인은 하인들을 시켜 문을 부수고 들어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싸늘하게 식어있는 혜원의 시신을 발견했다. 혜원은 율에게 받은 옥피리를 손에 쥔 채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었다. 박씨 부인은 충격과 슬픔에 휩싸였다. 그녀는 자신의 욕심과 어리석음이 딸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열했다. 한편 감옥에 갇혀있던 율은 혜원의 죽음 소식을 듣고 절규했다. 그는 쇠창살을 붙잡고 울부짖으며 자신의 무력함을 저주했다. 혜원 아씨, 저를 두고 어딜 가신 겁니까? 저도 곧 따라가겠습니다. 며칠 후 율은 감옥에서 탈출하여 혜원의 무덤으로 향했다. 그는 혜원의 무덤 앞에서 슬픔에 잠겨 밤새도록 울었다. 혜원 아씨, 부디 편히 잠드소서. 저도 곧 아씨 곁으로 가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혜원의 무덤 옆에서 죽어있는 율을 발견했다. 그는 혜원의 옥피리를 손에 꼭 쥔 채 평온한 얼굴로 잠들어 있었다. 두 사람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다. 사람들은 신분의 벽을 넘지 못한 두 연인의 슬픈 운명을 안타까워했다. 몇 년 후 혜원과 율이 자주 만나던 강가에는 이름 모를 꽃 한 송이가 피어났다. 그 꽃은 맑고 푸른빛을 띠고 있었는데 마치 혜원의 눈동자를 닮은 듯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 꽃을 혜원화라고 불렀다. 그리고 혜원화가 필 때마다 두 사람의 슬픈 사랑을 기억하며 그들의 영혼을 위로했다. 시간이 흘러 박씨 가문은 완전히 몰락하고 마을에는 새로운 시대가 찾아왔다. 신분제도는 사라지고 사람들은 자유롭게 사랑하고 결혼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혜원과 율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었다. 어느 젊은 연인이 혜원화가 핀 강가에 앉아 서로의 사랑을 속삭였다. 그들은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알고 있었고 그들의 사랑이 영원히 이어지기를 기도했다. 우리 사랑은 저 꽃처럼 아름답고 영원할 거야. 그래, 우리 사랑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젊은 연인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혜원화를 바라보았다. 혜원화는 마치 두 사람의 사랑을 축복하는 듯 바람에 흔들리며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었다. 세월은 흘러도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신분과 제약, 그리고 죽음마저도 갈라놓을 수 없었던 혜원과 율의 사랑은 그렇게 전설이 되어 영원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게 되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하고 억압과 차별에 맞서 싸우는 용기를 주었다. 그리고 매년 봄, 강가에 혜원화가 피어날 때면 사람들은 두 연인의 슬픈 사랑을 떠올리며 그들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했다. 마치 혜원과 율이 다시 만나 서로의 사랑을 속삭이는 것처럼 혜원화는 바람에 살랑이며 아름다운 향기를 퍼뜨렸다.
그 향기는 슬픔과 아름다움, 그리고 영원한 사랑을 담고 있었다. 그리고 그 향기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시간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지만 진정한 사랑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영원히 빛난다. 해원과 율의 사랑처럼 그들의 사랑은 비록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사랑의 힘과 가치를 일깨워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해원화처럼 아름답게 피어나 세상 모든 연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시간은 쉼없이 흘러 강산이 여러 번 바뀌었다. 조선 왕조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하지만 해원과 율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며 그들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져 있었다. 현대사회, 진주 땅은 몰라보게 발전했다. 높은 건물들이 숲을 이루고 자동차들이 거리를 질주했다. 하지만 해원과 율이 사랑을 나누던 강가는 예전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다. 강물은 여전히 맑게 흐르고 해원화는 매년 봄이면 어김없이 피어나 아름다운 자태를 뽐냈다. 어느 날 대학생인 미나와 준수는 진주로 답사를 왔다. 두 사람은 역사 동아리 회원으로 해원과 율의 전설에 대해 조사하고 있었다. 정말 슬픈 이야기야. 신분 때문에 사랑을 이루지 못하다니. 미나는 해원과 율의 이야기가 적힌 오래된 문헌을 읽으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러게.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잊히지 않을 거야. 준수는 미나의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다. 두 사람은 해원과 율의 무덤을 찾아갔다. 무덤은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채 쓸쓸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미나와 준수는 정성스럽게 준비해온 꽃을 무덤 앞에 놓고 묵념을 올렸다. 해원과 율의 사랑은 비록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는 것 같아. 맞아. 사랑에는 신분도, 국경도, 그 어떤 장애물도 없다는 것을. 두 사람은 해원과 율의 무덤 앞에서 자신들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들은 해원과 율처럼 슬픈 운명을 맞이하지 않기를, 그리고 그들의 사랑이 영원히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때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와 해원화를 흔들었다. 꽃잎들이 흩날리며 마치 해원과 율의 영혼이 두 사람을 축복하는 듯했다. 미나와 준수는 해원과 율의 전설을 바탕으로 연극을 만들기로 했다. 그들은 연극을 통해 해원과 율의 사랑을 널리 알리고 사랑의 소중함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다. 몇 달 후 미나와 준수의 연극은 진주 강변 야외 무대에서 막을 올렸다. 많은 사람들이 연극을 보기 위해 모여들었다. 연극은 해원과 율의 아름다운 만남, 신분의 벽에 가로막힌 사랑, 그리고 비극적인 죽음을 생생하게 그려냈다. 관객들은 눈물을 흘리며 두 사람의 슬픈 사랑에 깊이 공감했다. 특히 해원과 율이 달빛 아래에서 사랑을 나누는 장면은 관객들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었다. 두 배우는 섬세한 감정 연기로 해원과 율의 애틋한 사랑을 표현했고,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들의 사랑을 지켜보았다.
연극이 끝나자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미나와 준수는 서로를 바라보며 뿌듯한 미소를 지었다. 그들은 혜원과 율의 사랑을 세상에 알리는 데 성공한 것이다. 연극은 큰 성공을 거두었고 전국 각지에서 공연 요청이 쇄도했다. 미나와 준수는 연극을 통해 혜원과 율의 사랑을 널리 알리고 사랑의 소중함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데 힘썼다. 시간이 흘러도 혜원과 율의 사랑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세월이 흘러 미나와 준수는 부부가 되었다. 그들은 여전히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잊지 않았고 매년 봄이면 진주 강가를 찾아 해원화를 보며 두 사람의 사랑을 기렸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미나와 준수에게는 어여쁜 딸이 생겼다. 그들은 딸에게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딸은 그 이야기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엄마, 아빠, 혜원과 율은 정말 불쌍해요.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 딸아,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란다. 하지만 때로는 슬픈 결말을 맞이하기도 하지. 저는 혜원과 율처럼 슬픈 사랑은 하고 싶지 않아요. 걱정 마, 딸아. 너는 분명 행복한 사랑을 할 수 있을 거야. 미나와 준수는 딸을 꼭 안아주며 사랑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어느 날, 미나와 준수는 딸과 함께 혜원과 율의 무덤을 찾았다. 그들은 무덤 앞에 해원화를 놓고 묵념을 올렸다. 혜원 아씨, 율님, 부디 편히 쉬세요. 그리고 저희 가족의 사랑도 지켜봐 주세요. 그때 어디선가 따뜻한 바람이 불어와 그들을 감쌌다. 마치 혜원과 율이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는 듯했다. 미나와 준수는 딸에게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들려주었다. 딸은 눈을 반짝이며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엄마, 아빠, 저도 혜원과 율처럼 영원한 사랑을 하고 싶어요. 그래, 딸아, 너는 분명 그런 사랑을 할 수 있을 거야. 미나와 준수는 딸의 손을 잡고 해원화를 바라보았다. 해원화는 여전히 아름답게 피어 있었고 그들의 사랑을 축복하는 듯했다. 시간이 흘러도 혜원과 율의 사랑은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는 세대를 이어 전해지며 사랑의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일깨워줄 것이다. 그리고 매년 봄, 진주 강가에 해원화가 피어날 때면 사람들은 잊지 않고 혜원과 율을 기억하며 그들의 영원한 사랑을 기릴 것이다. 혜원과 율의 사랑은 비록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해원화처럼 아름답게 피어나 세상 모든 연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진주 땅, 강가에 흐드러지게 핀 해원화는 오늘도 바람에 살랑이며 슬프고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속삭이고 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영원히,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있을 것이다. 마치 해원화처럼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흘러갔다. 미나와 준수의 딸은 아름다운 숙녀로 성장했고 운명처럼 한 남자를 만나 사랑에 빠졌다. 그 남자는 준수와 미나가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연극으로 만들 때 율의 역할을 맡았던 배우의 아들이었다.
두 사람은 부모님의 인연처럼 혜원과 율의 이야기 속에서 서로를 발견하고 사랑하게 된 것이다. 미나와 준수는 딸의 사랑을 축복하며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렸다. 그들은 딸의 사랑이 혜원과 율처럼 슬픈 결말을 맞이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다. 결혼식 날, 신부는 혜원화를 닮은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신랑의 손을 잡고 식장에 들어섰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다. 결혼식에는 많은 하객들이 참석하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다. 그 중에는 미나와 준수가 만든 연극을 보고 감동받았던 사람들도 있었다. 그들은 혜원과 율의 사랑이 현실에서 이루어진 것 같아 기뻐하며 두 사람의 행복을 빌었다. 결혼식이 끝나고 신랑 신부는 진주 강가로 향했다. 그곳에는 여전히 해원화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다. 두 사람은 해원화를 바라보며 서로의 사랑을 영원히 지켜나가겠다고 다짐했다. 우리 사랑은 혜원과 율처럼 슬프지 않을 거야. 그래요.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해원화를 향해 맹세했다. 그들의 사랑은 해원화처럼 아름답고 강인하게 영원히 피어날 것이다. 시간이 흘러도 혜원과 율의 사랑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쉬고 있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세대를 이어 전해지며 사랑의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일깨워줄 것이다. 그리고 매년 봄, 진주 강가에 해원화가 피어날 때면 사람들은 잊지 않고 혜원과 율을 기억하며 그들의 영원한 사랑을 기릴 것이다. 혜원과 율의 사랑은 비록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해원화처럼 아름답게 피어나 세상 모든 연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진주 땅, 강가에 흐드러지게 핀 해원화는 오늘도 바람에 살랑이며 슬프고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속삭이고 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영원히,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히 우리 곁에 남아있을 것이다. 마치 해원화처럼. 그리고 혜원과 율의 이야기는 영원한 사랑의 상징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몇 년 후 신혼부부는 예쁜 아이를 낳았다. 아이의 이름은 혜원이라고 지었다. 그들은 아이에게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사랑과 용기, 그리고 희망을 가르쳤다. 어느덧 혜원이는 자라 호기심 많은 소녀가 되었다. 그녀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미나와 준수에게 혜원과 율의 이야기에 대해 더 자세히 묻곤 했다. 할머니, 혜원 아씨는 정말 그렇게 예뻤어요? 그럼, 우리 혜원이처럼 예뻤지. 아니, 우리 혜원이가 더 예쁘구나. 할아버지, 율님은 정말 용감했어요? 그럼, 율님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아끼지 않았단다. 혜원이는 혜원과 율의 이야기를 들으며 사랑의 위대함과 아름다움을 느꼈다. 그녀는 언젠가 자신도 혜원과 율처럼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기를 꿈꿨다. 어느 봄날, 혜원이는 가족들과 함께 진주 강가를 찾았다. 강가에는 해원화가 만발하여 장관을 이루고 있었다. 혜원이는 해원화를 바라보며 혜원과 율의 슬픈 사랑을 떠올렸다. 할머니, 해원화는 왜 이렇게 슬퍼 보일까요?
해원화는 해원 아씨의 눈물을 닮아서 그런 거란다. 하지만 슬픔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잃지 않지. 할아버지, 율님은 해원 아씨를 얼마나 사랑했을까요? 하늘만큼 땅만큼, 아니, 그보다 더 많이 사랑했단다. 해원이는 해원화를 가만히 쓰다듬으며 해원과 율의 사랑을 느꼈다. 그녀는 그들의 사랑이 영원히 잊히지 않기를 바랐다. 시간이 흘러 해원이는 어른이 되었다. 그녀는 해원과 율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다. 그래서 그녀는 작가가 되기로 결심했다. 해원이는 해원과 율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소설을 썼다. 소설은 출간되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해원이는 소설을 통해 해원과 율의 사랑을 영원히 기억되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사랑도 찾게 되었다. 그녀의 사랑은 해원과 율처럼 비극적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만큼 아름답고 진실했다. 해원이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진주 강가를 찾았다. 강가에는 여전히 해원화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다. 두 사람은 해원화를 바라보며 서로의 사랑을 영원히 지켜나가겠다고 다짐했다. 해원과 율의 사랑은 비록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해원화처럼 아름답게 피어나 세상 모든 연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진주 땅 강가에 흐드러지게 핀 해원화는 오늘도 바람에 살랑이며 슬프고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속삭이고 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영원히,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